어차피가 더
양, 코리아, 둠피.
어, 딱 이기고,
레킹볼하고 호그 됐네.
딱 이기고 잡시다.
딱 이번 판 이기고 자면 돼.
아싸가 좋아. 이게 뭐지? 어, 팀보 있길래 들어갔어요.
팀보? 팀보 잘 들어가네? 나 팀보 나 잘 안 들어가.
지질 안 당하려면.
둠피도 개피야? 프레이 한 대.
어,
아이고. 둠피 한 대야. 얘네 다 개피인데 왜 이렇게 못 잡아? 한쪽 개피? 음파야, 여기.
밀고 있어요.
응?
어? 와, 씨, 한 대인데 내가 죽었네.
아니, 살릴 수 있어.
응, 나이스. 어, 씨. 한조한테 맞았다. 나 살짝 올라갈게. 둠피 따라서.
아, 둠피 내려왔어요.
어, 프레야 개피? 아, 이거 너무 세다. 머리통 맞았다.
이거 못 살려요.
살리지 마. 프레야가 그래도 좀 맞추네. 한 대야, 제 프레야? heal pack 먹었겠다. 한 대?
여기 둠피.
응? 아리 새끼가 궁 쓰고, 씨, 깝치고 있어.
어, 아직 둠피 공 안 내려온 것 같은데.
응. 저기 내려왔어, 여기.
어허, 거기.
프레야 잡아줄게. 아, 한조 프레야니까 아주
그냥
딜이 엄청 세네.
뒤 조심.
자, 잡아버려, 씨.
비단, 비단 뒤.
오케이.
아, 괜히 있었다.
야? 이거, 씨. 어, 죽었다, 이거. 아. 꽂혀버렸네, 이거.
알려드렸지만, 알아서 살아남아주세요.
응. 나 잘 살고 있어, 지금.
제가 죽었어요.
아, 우리 다 죽었다.
아, 많이 밀었어, 많이 밀었어.
응. 프레야 잘하지? 그래도 프레야 잘한다.
프레야가 못하지 않네. 근데 우리 리퍼가 딜을 너무 못 넣고 있어.
어, 왜? 왜?
음파인가?
나 죽었어요.
응. 이거 리퍼 이렇게 하면 리퍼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어,
탱 잡아놨거든?
그거 아니야. 하나야, 좀만 와줘.
탱도 잡아놨는데. 순보 빠졌어. 나도 은탄 찍었다. 이것도 너무 죽었다. 준피 개피. 나도 은탄 찍어서 이제 좀 싸울만하다.
어, 뒤로 좀만 빼줘.
응, 응.
아, 수호천사. 아,
응. 나 일로 왔어. 아, 프레야 진짜 너무 세네. 프레야 한 대인데?
아, 아, 나,
아이고, 아이고. 왜 안 되냐, 이렇게?
왜 킬킹이 안 뜨지?
응. 리퍼가 너무 못해. <laughs>
어, 겐지로 바꿨어요.
응. 리퍼 했는데 지금 2700 딜 넣으면은 안 하는 게 낫지.
뒤를 좀, 아, 아니래.
응,
둔피가 아니래요.
응. 준피 개피야? 어, 튕겼나 보다. 궁. 아, 이거 준피 또 굴락이네.
아, 여기,
키리코가 화물을
로봇은 우리 차지다. 밀어붙여.
비가 계속 아니래.
음,
겐지 바꿔서 그러는.
잘 못했지. 근데 지금 겐지가 누구랑 그룹이거든? 누군지 모르겠어.
하나 아닐까요?
에서 연기 나는 거 보여?
한번 봐줘. 응, 됐다, 됐다.
고마워요, 의사. 고마워, 의사.
어, 하나야 좀만 빼줘.
응. 둔피 개피야? 키리코 은탄 머리 맞았는데?
나 이제
둔피 개피야. 야, 이겼다.
굿.
<laughs>